뿅. 뭐야? 다라라까지 날아가는 게야? 어? 뭐야, 어디 갔어 얘? 봤죠, 제 발차기. 임짤 가자, 임짤. 어? 어?
아, 들어와야지.
어, 이거 내가 더 빠를 것 같은데?
여덟.
내가 더 빠르지 않아, 이 새끼.
돌집에, 이러면 돌집에 3명. 뚜벅이 하나. 맛있겠는데? 이 새끼들?
왼쪽, 오른쪽, 오른쪽! 그렇지! 나
그래, 돌집에서 해.
이게. 뭔 줄로?
뭐야?
봐줘. 나 윈도우 들어갈게.
새끼 내 쪽으로, <laughs> 내 쪽으로 뛰고 있는데?
여기 가든가. 2번 핑.
2번 핑 다패드.
메인도로 쭉 타면 되겠네. 메인도 쭉.
4번 갈까?
4번 있지 않을까?
4번 있지 않을까?
없을 것 같은데? 뭐, 이렇게 막 차 오던데?
그럼 가볼래?
여기 3번 끝에 사람 있다. 3번에.
어, 가볼게. 없어.
가줄게.
제 3의 눈으로 봤는데 없었어.
천진만 자식.
3번 알도 파밍 중이네.
봐, 없잖아.
네, 여기 사람 있다.
나이스.
2번.
나이스, 제3의 눈.
2번에 있는데요.
봤지?
그만 싸. 아,
역시 호스트 대현.
이게 호스트야.
호대.
응? 뭐야, 거기 아닌가? 와우, 아까랑 똑같은데요.
와우.
여기 차 들어온다. 4번.
핑에 살리면 둘? 폭 없나? 이번에 폭 갈 것 같은데?
오케이. 자.
잘
연막으로 뛰었다. 중앙연막. 둘.
걔 크필 안으로 못 들어가게 해줄 수 있어? 스타 걸리게?
안으로 못 들어갈 것 같은데, 쟤들? 그냥 쟤들 팀 쪽으로 뛰는데? 나 리버 따야 되고.
안 뛰고 피킹하네. 다 뛰었겠다.
됐나? 한, 50.
어, 뭐야. 쏘리.
움직였어, 플러스.
올라갔나?
다 올라갔다. 다 올라갔어. 단차.
간 거야 얘네?
아니야, 이제 단차 있어, 아직.
어, 나이스.
하나 이쪽으로 감는다. 4번 쪽으로.
응, 4번 벌리. 4번 끝까지. 지금 3번.
뭐 할 게 없다.
간다.
개 아깝네.
좀만 더 빨리 벌렸으면은 잡았을 듯?
근데 폭이 안 가네?
이거 아니라 발질하는데?
갈 것 같은데. 어?
포타스가 발질하는데?
야, 머리에 차소리. 머리 차소리.
발질한다고? 머리 위?
어, 두 마리.
야, 머리 차 소리.
3번 더 왔대, 뒤에.
한 번 차소리 났어.
아, 차 끈다.
오는데?
뭐, 온다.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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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같은데? 넷?
온다. 하나 기다려. 예,
꼭. 하나, 하나인데? 그래서,
폼돌하니까. 뭐야 이거는.
하나 폭이다. 뭐야. 나가.
세웠어, 이 새끼들.
하나야?
둘이야.
하나였어.
하나야?
어, 하나였어.
아, 둘이네. 둘 맞네.
뭐 하나 더 있는데?
뭐야, 하나 더 있네?
뭐야.
씨발, 펌도라며! 눈 깔아, 이
어, 모래 폭풍.
눈가는 펌도랑 상관이 없어.
아, 씨, 오래 뽑는데 왜 안 보여? 바퀴래, 바퀴.
안 보인다. 모래 폭풍이라.
난 안 보고 있다.
야, 둘이야. 둘 더 있다. 내 아래.
뭐야?
안 보여.
안 보여.
씨.
도망간다, 4번으로.
하게, 하게.
또 혼자인가? 아, 맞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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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둘 더 있네.
뭐야, 3명이었노?
와, 씨발.
한 명밖에 안 내린 걸로 봤는데.
처음 떠지만 눈은 안 좋다.
괜찮아, 괜찮아. 뭐 하나라도 안 좋은 게 다행이야, 지금. 밸런스는 맞춰줘야지.
쉽다. 서클 알고리즘이 시가전이다? 씨발, 병신 게임.
또, 또 시간이다.
나 아니죠?
알고리즘 봐라.
나 아니죠? 남쪽으로 계속 빨리죠.
그 왜 내 차 가져가는 거야? 갑자기?
나 이번까지 붙일게.
너 이거 타고 싶었어. 검은 색깔.
확인했고.
흑둥이.
이 차 누구 건지 모르겠지만 탈게. 내 맥라렌 있어?
어? 내가 내 거 맞은 건가?
쟨 저렇게 한 번 더 쓰냐?
맞은 거 같은데? 그치?
예, 다 타긴 하던데 한번? 간지는 모르겠다.
그래? 미라도였는데? 한 눈 달아줄래, 대현아? 살 긁어볼게. 없다. 내려갔다.
사격장 모드 온.
새끼 머리 나갔네. 아!
남쪽으로 빨리 줘?
아, 나 락을 안 먹었네. 아, 내 거야!
<laughs> 아, 내 거야. 예.
새끼 봐라. 와가지고.
에이씨.
또 C가전이네. 또 C가전.
박아야겠는데?
이거 1번 밀자.
몇 마리야?
이거 1번 한 마리야.
이거 하나인 것 같긴 해.
1번 한 마리고 창고에 사람 없어.
대현이 포탑 해주던가, 박을게.
음,
간다이. 간데이.
되는 거 맞나?
음.
오케이.
간대.
근데, 중간방 있어.
뭐?
중간방. 중간에 들어갔어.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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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야, 뭐야?
쏘리, 쏘리, 쏘리.
어, 씨발, 뭐야? 날 왜 때려요?
<laughs> 아니, 폭 터졌다가 폭이 없어서 총알 나갔어.
어, 하긴.
어. 왼쪽에서 폭 온다.
집 클리어 안 했지?
했어, 했어, 했어.
그랬어.
아, 했어?
어.
머리 찾아야겠다.
야, 저 잘, 씨발, 뭐야?
<laughs> 기다려봐.
나 대가리 두 대 맞았는데? 두 발에?
나이스, 안 돼.
앙, 대가리 두 대 맞았는데?
아, 재현이 어서 오고. 하이다?
여기 들어왔다. 4번.
어. 제 친구일걸? 빨간색 옷?
저기요?
됐네.
한 번 기다리고. 이거 하나 잘라놨어? 4번.
어, 핑. 핑? 핑이 안 찍히네.
아, 쏘는 거구나, 계속.
이렇게, 진짜 그 뭐야. 드라군오프 쓸 줄 아네, <laughs> 새끼.
보스다.
야, 이거 왼쪽으로 가야 되거든? 문이 없어, 저기에, 내가 알기로. 뛴다.
까불어 씨. 내가 우리 팀처럼 빙발처럼 보여? 개새끼가. 오늘 대모도 투컷이다. 대현아 쳐다보고 있다. 양쪽 그 셋째 집에 다 쳐다보고 있어.
이거 빨리 안 싸운다?
이건 왜 까, 이 새끼.
오른쪽 집 기절. 지금 밀까?
오른쪽 집에 하나일 텐데.
오른쪽 집은 혼자잖아.
자,
나 근데 붕대 감는 중. 왼쪽 나올라는데?
끝났어? 알았어. 그만 괴롭혔어야지. 적당히 괴롭혀야지.
1번 하나 있다.
2번도.
한 번도 안 됐어.
모습 보여주고 뒤로 빠져버려.
야, 사운드. 옆집.
나 말고?
2번 쪽. 잘못 들었나?
보이는 거 없는데 나한테?
흥형 발소리인가?
뭐야? 하나 더 있었어.
어때?
저기. 차로 간다. 차로 갔다?
오늘 폼또라니까? 근데 채팅이 없어 형. 어떻게 생각해?
없다.
두 대.
또 나야! 또 나야! 그만 괴롭혀! 아, 수류탄 몇 개 까는 거야, 씨. 얼씨구?
뭐야, 씨발.
나, 수류탄 한 6, 5살, 5살.
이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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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게. 여기서, 야, 왔다.
왼쪽 푸시, 왼쪽 푸시, 왼쪽 푸시.
야, 왼쪽 쪽에 있는데?
그죠.
5살. 포기해, 다 뺐다고!
어디 하나 더 있다.
안 빼라.
갑자기 뭐야, 다 죽는 거 뭐야?
왼쪽 담이야. 왼쪽 담이야. 3번 담이야.
왼쪽 다 삥 터진대, 삥 터진대.
3번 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이담이야?
아니야.
바로 담이잖아.
하나 더.
아, 이 또, 수류탄 7개나 깠어.
네.
나 이번 판 진짜 쉴 새 없이 통 샀는데? 존나 때렸을 것 같은데?
리즈님 별풍선 2018개 감사.
와! 2000, 와, 씨.
와, 존나 맛있게 먹었노.
<laughs> 나 진짜 쉴 새 없이 때렸어.
난 좀 쉬었어.
어때, 호스트?
잘 쉬었다.
나 한숨 자다 일어났어.
<laughs>
호스트가 딜이잖아.
1934딜. 야, 어그 300딜. 야, MK 4kill 1384딜이다. 실화냐?